여러분 안녕하세요. 위더티비 위더. 오늘은 제가 어디지? 아, 일단 봉무공원에 산책을 갔는데 이렇게 두꺼비인가 배꼽인가 먹겁인가 <laughs> 발견했습니다. 와, 여러분들 두꺼비는 산 한반도 일본 같은 데에서 서식한다고 합니다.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두꺼비는 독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가슴 함부로 만지다가 여러분들이 병원에 삐뽀 삐뽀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요. 두꺼비 보호 색깔이죠. 자, 앞면 보여드릴게요.
두꺼비 얼굴이 어떻게 생겼을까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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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밝아.
엄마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야, 여러분들 두꺼비입니다. 아, 두꺼비 너무 닮았나요? <laughs> 아, 두꺼비. 두꺼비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와, 아까마. 귀엽게 생겨버려. 두꺼비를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
안녕.
어딨냐, 두꺼봐, 두꺼봐, 헌집 줄게.
만나서 반가웠어.
이렇게 오돌토돌한 게 있어요.
완전 여기서 찍어봐라. 두꺼비
아니, 그냥 말하지 마라, 또 두꺼비가, 응, 이렇게 생겼거든요?
얼굴 좀 찍어.
우와, 깜짝이야. <laughs> 음, 여러분들 죄송해요. 두꺼비가 계속 도망가요.
이제 그만 끊어.
아, 여러분들, 이제 끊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두꺼비도.